아니 씨, B팀은 솔직히 우리랑 감정이 없고, 예? K열 잡으러 온 사람들이고 K열은 우리를 잡으러 온 사람들이잖아요. 아, 지금 그럼 대만이건 나발이건 뭐 한국이건 나발이고 우리 치러 온 사람 때려야지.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이 K열이 개구리 연합, 그러니까 대만 연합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군터 10서버로 가라고 개구리 연합 대만 사람들한테 배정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군터 3서버에 있던 K열이. 그래서 군터 10으로 온 거예요. 자, 군터 10으로 왔어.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우리가 이번 시즌 때 군터 10에 있던 개구리 연합 대만혈을 내몰아내고 우리가 거기에 정착한 거예요. 근데 대만 연합에서 K 한국혈한테 한국 사람 치라고 보낸 거야. 그게 팩트입니다. 그래놓고 우리 보고 대만의 하수인이다, B팀이랑 같이 안 싸워준다고, 예, 선언택 들어왔다고 지금 뭐 대만의 하수인이니 막 그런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데, 대만의 조종을 받고 대만의 명령을 받고 한국 사람들 치러 온 사람들은 당신들이에요. 당신들. 대만 사람들 몰아낸 우리를 치러 온 사람들이 당신들이라고. 이게 앞잡이지. 이게 대만의 앞잡이지. 이게 하수인이지. 전창은 얼마나 해대는지 진짜. 대만 사람 몰아내는 한국 사람을 치러 온 혈이 K열이에요. 그것도 자의적으로 온 게 아니고 대만 연합의 서버를 배정을 받아서 온 거예요. 복수를 해주러 온 거예요. 그래놓고 대만 사람들이랑 같이 안 싸워준다 삐져가지고 전창질하는 이런 사람들이 K열입니다, 형님들. 군터 대만 여기 약한 사람들을 저희가 모아놨어요. 그 중에 저희도 물색을 했죠. 대부분 좀 다 약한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대만인들로만 구성된 그런 데를 찾아온 데가 제 군터 10서버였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나갔어요. 우리 때문에. 아, 방송 접을 때까지 따라간다고? 따라오면 돼요. 따라와도 돼요. 예, 상관없습니다. 그 전창질 하면서 같은 혈원들 부끄럽게 하는 군주가 있는 그 혈이 먼저 잠식당할까요? 저희가 먼저 잠식당할까요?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제가 혈원 모집하면, 예, 혈원 금방 찹니다. 그리고 그쪽 혈 누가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웃긴 게 그 B팀이랑 K열이랑 같이 넘어왔어요. B팀이 추노를, K팀을 추노로 왔는데 B팀은 우리도 치고 K열도 바로 선빵 날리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싸웠죠. B팀이랑 우리도 처음에는 계속 싸웠죠. 근데 우리랑 B팀이랑 보스탐 하다가 싸웠어. 근데 <laughs> 다른 데 보스 뜨잖아요. 그러니까 몰래 가서 먹어, K열이. 그런 상황도 있었어요. 아, 부주예요? 킬러 캐릭이 부주예요? 아니, 킬러 캐릭 자기가 방송하는 유튜버라던데?
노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Come on.
야, 부주에 무슨 어깨가 이렇게 뽕이 많이 들어갔지? 그러니까 아니, B팀이 안 왔으면 우리 바로 쳤을걸요, 형님들? 안 그렇습니까? B팀 여기 추노 안 왔잖아요. 우리 바로 깠어요. 네, 돌사단 깔아 간 거 맞잖아요. 그죠? 근데 오다가 이제 B팀이 들어오니까 눈치 보는 거지. 왜냐면 B팀이랑 우리랑 같이 이제 적대를 두면 힘들어질 걸 아니까 예, 가만히 있더라고요. 눈치만 보다가, 그러니까 눈치만 보면 되지. 아니면 눈치를 계속 보던가, 아니면 우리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아, 대만 사람들이랑 같이 손잡고 해보지 않겠냐, 이렇게 말을 뭐 하거나 액션을 취했어야지. 아니 가만히 있고 보스만 빼먹어, 보스만. 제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며칠 지나가지고 그 간부한테 긴 말을 했습니다. 아니 이거 정리를 해야 되지 않냐. 예? 내가 알기로는 우리 치러 온 사람들인 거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 같은 거 못 준다. 그러니까 말을 뺑뺑 돌려. 대답을 안 해. 회의하고 연락해 주겠대요. 다음날까지 연락이 없었어. 바로 치자 그랬지 우리가. 근데 이미 저희를 치러 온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저희는 손 안 잡았을 것 같습니다. 아니 씨, B팀은 솔직히 우리랑 감정이 없고, 예? K열 잡으러 온 사람들이고, K열은 우리를 잡으러 온 사람들이잖아요. 아, 지금 그럼 대만이건 나발이고 뭐 한국이건 나발이고 우리 치러 온 사람 때려야지. 맞잖아요. 일요일날 공성에 무조건 참고 있다가 왔을걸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뭐 대만인의 하수인이라 그러는데, 대만인의 명령을 받고 대만인의 복수를 하러 온 사람들이 바로 K열입니다. 우리는 그냥 한국 사람들이에요. 우리 혈은 한국 사람들밖에 없어요. 대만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저쪽 혈은 대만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요. 그리고 대만 연합에 들어간 사람들이야. 근데 대만이랑 같이 한다고 저러니까 <laughs> 삐졌어. 그냥 삐졌어. 아, 스마일이 추노, 여기까지 K열을 추노한 이유가 외창해서 그렇다. <laughs> 아, 전창 적당히 털었어야지. <laughs> 아, 진짜. 아니, 대만 사람들도 여기까지 추노하게 만든 저 전창 랩은 만렙이네 이미. 예. 나는 좀 그런 게 형님들, 아니 저기 계신 분들 중에서 아니 괜찮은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예? 젠틀하고 매너 있고 상대방 배려할 줄 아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 그러니까 군주가 저러고 있는데, 아니 같은 혈원들 봐서라도 좀 자제를 해야지. 혈 먹칠을 하고 있어. 컨셉 제대로 잡았네. 부주가 외창을 더럽게 한다. 아니 부주면 그냥 캐릭터 육성하는 사람 아닙니까? 돈 받고 부주하는 사람이잖아요. 돈 받고 자기 일이잖아요. 본주는 그러면 자기 캐릭터가 이렇게 더러운 컨셉, 더러운 이미지로 이렇게 가는 걸 알고 있나? 수천만 원, 수억을 쓰는데 내 캐릭터가 여기저기 막 쌍욕을 막 먹고 다녀. 추노를 받아 막. 여태 뭐 지금 구도는 재밌는 지금 상황이고, 저 물료죠. 예, 물료가 좋으니까. 게일 같은 거는 다음에 엘마 배우면. <laughs> 달고 다니죠. 오케이. 와, 인원 차이 났었는데. 좋았어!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그냥. 예. 달고 다니기. 댄디 형님! 이 새끼예요, 이 새끼! 그렇지. 그러니까 스페이스를 누르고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왔다, 위에서 왔다. <laughs> 진짜. 네. 아, 이분은 제 그거네. 전담 마크네. 예? 나한테 대패 쓰면 뭐해. 메인한테 대패 써야지. <laughs> 아, 살려. 나갔다 올게요. 아, 근데 아직까지 풀라우풀이라는 게 좀 수치스럽긴 한데, <laughs> 즐기는 거죠. 예, 보스도 없는데 하는 거 뭐 즐기는 거죠, 솔직히. 적혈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같이 나와서 싸우는 거만으로도 서로 어떻게 보면 윈윈 아닙니까? 재밌으니까. 자, 이제 하그마 <laughs> 요런 게 재밌지. 보스쟁이 재밌죠.
와다다다다다. 형아, 도망쳐야 돼. 잡읍시다. 빨리 잡읍시다. 딜합시다. 아이, 보스 뺏긴다고. 아유, 사람도 많은데 보스 뺏긴다고. 아, 후후.